<clears throat> 아, 그 문양 보내드린 거 나페, 아 참, 나페 있나 누구?
4, 3, 2,
아, 저 그래서 늑대하고 그 살쾡인가?
예, 예. 늑대랑 살쾡이 데리고 다니셔?
예.
제가 밴드에다가 올려갖고 보내드렸는데 그 왜 그러냐면은
그걸로 바꿨어요. 네, 봤어요. 응.
그 아이고 씨, 커갖고 여기 못 들어가.
아, 그때 커피님이 말해 주셨어요.
예. 뭐라고요?
큰 거 데리고 다니면 시야가,
예, 예. 예. 가려져갖고 좀 불편해요, 탱 입장에서는.
예.
그래가지고 그것도 그렇고 늑대 같은 경우가 힐을 해줘요. 늑대가.
아, 늑대가요?
예, 늑대가 힐을 해줘가지고.
나 왜 이래?
어, 뭐야?
왜 이래?
뭐야 이거? 뭐죠? 아, 저기한테 맞아 죽구나. 나도 걔한테 맞아 죽은 거죠? 평타 그러네. 평타를 죽네. 와, 아프구나. 얘 원한 얘네 아파요. 아프니까 <laughs> 무빙 해야 되네. 아, 나 그냥 맞짱 뜨고 있었는데? 안 되겠는데? 맞짱 뜨고 있었어. 아유, 죄송합니다. 깜빡했네. 원한인 거를.
그래, 어째 피가 막 미친 듯이 빠지더라.
응, 그러니까. 원한 아파요. 아, 그리고 저는 알잖아요. 야매탱이라.
영혼 분열. 혼란의 꽃가루. 트로스의 손.
아, 이게 안 바뀌어져 있었네. 어쩐지.
야매탱이라 저는 아파요. 피가 막 빠진단 말이야. 힐러가 쩌니까 뭐 그런 거는 뭐 문제 될 거 없고.
혼란의 꽃가루.
쩔힐, 쩔힐,
피 안 한다. 그 소리 하면 자꾸 피 안 한다.
쩔힐.
트로스의 손. 영혼 분열.
아, 그래갖고 저기 뭐야, 펫을 다른 거 데리고 다니.
혼란의 꽃가루.
왜 그러냐면은 그 개 뭐죠? 갈래발굽인가 이름이? 갈래발굽 같은 경우는 그게 좋아요.
네, 맞아요.
그 저기 몸빵. 그러니까 필드에서 몸빵용이고, 던전에는 크기만 크고 걔가 몸빵을 뛸 이유는 탱이 죽고 잠깐 막 그런 이제 전멸 타임 막 이럴 때니까 굳이 저는 별로 추천을 안 해드리는 거죠.
혼란의 꽃가루.
세게서는 도비터가 아니라 저기 절
우리 법사 없지? 빵이 없네.
빵. 어? 이거 안 되는데.
위안 되던데?
아니 그게 아니라 얼덧 했잖아. 얼덧.
아, 얼덧은 안 될 텐데.
얼덧 하면 안 되는데. 기다리세요.
얼듯하면 공격도 없텐데.
예.
하면 해야죠? 기다릴까요, 저걸?
잡아, 잡아야지.
잡아야지 뭐 어떻게. 아, 얼덧을 하면 안 돼요, 이거. 얼덧 하면은. 아니, 저분은 15단 탱 하신 분이, 아, 15단 힐러 업적하신 분이 이거를, 이런 실수를 하셨어?
가시나무 파열.
어, 죽었다, 죽었어.
에,
딜러로 처음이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가?
영혼 분열.
저거 하면 안 돼요, 이거.
가시나무 파열. 경로의 난타 정수수화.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아파?
트로스의
어, 왜 이렇게 아파?
엄마?
어,
뛰어야겠네.
왠지 해의 기운이.
그러게요? 갑자기? 갑자기 이거 빡세지는데요, 이거? 다시 절.
헬 냄새가 난다.
이거, <laughs> 진짜인데요?
그냥 가면 되죠.
그냥 예, 그냥 가면 돼요.
안 잡아도 되잖아요.
예. 걔네들이 빡세요.
영혼 분열. 영혼 트로스의 손.
어, 쟤 뭐야? 야, 야. 야, 이씨, 일로와. 눈속을 안 해주시는 건가? 초보탱인데 그래도 눈속은 해주시지.
영혼 분열. 영혼 수화.
아니라고 말하지 마요. 제발.
트로스의 손. 영혼 분열. 영혼 분열. 정수수화.
아, 왜?
어,
원한 맞으신 거예요? 정수수학이 뭐지? 차단인 것 같은데? 차단 아닌가?
영혼 분열.
안 일어날게요.
예, 누워 계세요. 예, 아파요. 예, 원한이 아파가지고 대상 걸리면 도망가야 돼요.
뛸까?
제가 살려야 되는 거지.
대상자 부활해주시고.
싫은데.
부활을 안 해주겠다고?
예? 부활 안 해주면 인성 논란 또 이거 불거지는데요.
아니에요?
아, 음식.
또 시작하겠지. 또 인성 논란 또 시작하겠지.
<laughs> 인성 논란. 오, 치유량 1등인데, 형님?
당연하지. 이거 먹고 그러면, 힐러가 그러면 되나? 아니, 잠깐만, 내 탐 좀, 아,
아, 탐이요? 이거 잡고 아니, 지금 90%나 있는데 탐을 한다고요?
탐을 했으니까 90%를 된 거지.
아, 그러니까 그 정도 딱 된 거 보고 나는 출발을 한 거죠. 에이, 그러면 내가 그것도 못 보고 막 했으려고.
경로의 난타.
가시나무 파열.
아, 떨어져야 되는데, 씨.
가시나무 파열.
아, 영혼 진짜 돌겠네.
그거 속박 토템 하면은 좀 느려지니까 괜찮겠죠. 자일 이거 풀탐. 풀탐. 음식 먹고 음식 드시고 풀탐.
아, 나 법사빵을 항상 들고 다녀야 돼.
법사빵이 아니라 상점 그거 뭐야 상점표 들고 다녀야죠. 법사가 없어.
만피 채워주는 게 없어.
아니 그러니까 저기 뭐야 이거 4만인가? 마나 4만짜리 해골 4만인가 마나 찾는 거 있잖아요. 그거 쓰는데 저도
영혼의 화살.
나 이거 12,000짜리 쓰는.
12,000짜리가 있어요?
화살. 혼란의 꽃가루.
12,000? 마나가 12,000이 찬다고요?
응.
어, 그런 게 있어요?
아니, 빵이 그런 거라고.
어떤 빵? 아, 빵이 그러니까 마나를 12,000 채워준다고요? 마나가 총 몇인데?
5만.
사령관의 분노.
5만이에요? 아, 내 마나가 없으니까.
내 만화 5만.
아, 12,000. 4만이라니깐요? 그 저기가?
아니, 그러니까 내가 지금 12,000짜리야.
어, 그러니까 그게 상점표 55짜리가 4만 차요. 4만.
영혼의 화살.
다음번엔 내 그거 쓴다. 블러드.
블러드 벌써 썼잖아요, 양꾼이.
아, 다음번에.
영혼의 화살.
이네,
이네임드요? 이네임드까지 안 와요. 블러드 안 끝난다고. 그리고 블러드가 그때까지 오면 안 돼요.
뭔 소리?
그러니까 블러드 지금 디버프 10분 있죠, 저기. 피로. 10분 안에 이네임드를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네임드를 10분 동안씩이나 가서는 이 파티가 안 된다고요. 망한다고. 망한 파티라고 그럼.
아,
불을 못 써요. 그러니까 저 10분 때문에. 그러니까 만약에 딜이 진짜 후져갖고 10분 된다 그러면 이 파티는 진짜 헬 파티인 거야. <laughs> 마무리 짓게요.
사령관의 분노.
아. 로즈님한테 내 저 태고의 파도 썼다.
그래요? 쓰면 안 되는 거예요?
뭔데?
아니, 안, 잘 안 주는데.
아, 잘 안 주는데. 아, 그렇게 잘 안 주는 거 줬으면 준 거죠. 이렇게 생색을 내셔.
어, 생색 내야지.
그러니까 아니 무슨 그런 거 같고.
내 또 로즈님한테 또 내 그거 준다, 이가.
아,
대보.
나는 그런 거. 아, 대보를 로즈님 드린다고?
그런가 봐요?
동찬.
어.
이걸 줘야지. <laughs>
어.
아니, 피 떨어지는 거 보면 겁난다, 이가. 푹푹푹푹.
암사가 왜 피가 떨어지는 거죠? 딜이 세서?
몰라.
원한 때문에 그런가?
질풍참
아, 지금도.
저건 맞아. 이거 원하는 피해야 돼요. 이거 아파요. 이거. 저거 한 대 반피씩 빠져.
그러니까 내가 대고를 안 줄 수가 있나?
<coughs>
죄송해요. 제가 못 피해서.
아,
목소리가 지금,
못 피해서 죄송해요.
이거, 아, 지금 이거 막,
지금 목소리가 지금 되게 거시기한데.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이게
질풍참
갈구는 거 아니에요, 형님?
뭐라고?
<laughs> 너무 갈구는 거 아니에요? 자꾸 이렇게 하면은, 뭐 이렇게, 그거,
내가?
질풍참
좀 맞을 수도 있고, 못 피할 수도 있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죠?
어, 나 왜 이래, 피? 뭐지?
저거 앞에 막 저거 맞아서.
아니에요.
아니, 나 지금 좀 이상한데, 뭐가?
질풍참
뭐가 이상하다고요?
어, 힐을 넣었는데 힐도 안 들어가고. 아,
힐을 절 안 준 거 아니에요?
내 힐이 지금 급하게 내가 죽게 생겼는데.
자, 앞에 하나씩 서주시고, 하나씩 서주시고, 테두리 없는 거, 저 남은 거 하나 저거다. 나뭇잎. 네, 테두리 없는 나뭇잎.
넌 힐을 하는데 왜 힐이 안 들어가?
힐을 안 하니까.
어,
날뛰는 광란
어, 보이고. 아, 내가 만화가 없었구나.
에? 만화가 없네. 그러네. 아니, 만화가 없는데 시작을 하면 어떻게 해요, 전투를?
네가 했지, 내가 했나?
아, 내가 탱이지?
이런, 아, 욕하고 싶.
<laughs> 내가 탱이구나. 아이고.
와, 따야. 나 욕해도 돼?
<laughs> 아니, 지금 그러면은 유튜브를 못 쓰잖아요. <laughs> 욕하면, 어?
욕하세요.
<laughs> 욕하면 유튜브를 못 쓰잖아요. 아, 왜 그래요? 저기 부활, 저기 로즈님이 부활해 주시고.
욕하세요.
자, 앞에 서주세요.
네.
앞에 서주세요.
아니, 왜 나를 쓰레기로 만들려고 그러지, 좀 다들?
욕하세요.
욕하는 것만 편집을 해갖고 <laughs> 여기 사사기로 올려, 여기 그럼. <laughs> 잠깐만, 이게 나뭇잎, 여기하고 테두리, 여기가 꽃이면 나뭇잎이잖아. 그러면은 색 없는 거?
예, 예, 예.
색 없음, 색 없음이네, 색 없음.
아,
지금 탐 다 한 거예요? 탐.
잠깐만, 아, 맞다, 탐해야지.
5단서 탐을 하는 클래스. <laughs>
그거 뭐 어차피 뭐, 내 랩이 지금,
어? 171인데요? 나 한 130 정도 되는 줄 알았는데? 170이면 충분한 건데요? 5단? 갈게요.
뭐라 했나?
아니, 그러니까 나는 막 되게 오버 스펙이, 아, 그러니까 좀 스펙이 딸려갖고 지금 힘들어 하시는 줄 알았어, 나는. 아니네. 충분하네요.
전불다시
니 나하고 앞으로, 어이, 앞으로 나하고 세게 가자는 소리 하지 마라.
아, 그 정도. 예? 왜요? 아니, 잘하시는데 왜 그게 왜 그러는 거지 이게?
형님이 이제 내 니하고 이제 같이 이제 연을 좀 끊고 싶다.
아니 이게 진짜, 아 이게 또 어이구.
아, 영폭파가 뭐야?
오빠가 뭐야?
영폭파? 찍어보세요. 뭔가 나도 궁금하네.
지역이 0으로 폭발하여 8m 내 모두에게 5,510의 자연 피해를 입힙니다.
뭐 피하는 건가 본데요 그럼? 뭔가?
뭐지?
아, 내가 대보를 안 줄 수가 없다. 형수한테.
아니요, 저 주지 마세요. 원래 딜러 따위.
늦게 놔둬요?
어?
어, 땡만.
아니 잠깐만, 딜러 따위?
응.
내 탱으로 내 전사로 가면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 아니야? 딜러 따위.
아, 아니, 땡을 먼저 살려야 돼, 땡. 원래 나는 그렇게 배웠는데, 나 살리지도 않고 가.
그러니까 여기 또 인성 논란.
오빠, 내 평상시에 내가 딜러로 갔으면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 아니야?
원래 힐러는 땡만,
이파리 오른쪽 위에 거, 아 왼쪽이네, 여기네.
아, 나 뛸까 봐요.
부활 한 거예요 부활?
나 뛸까 봐요.
아니 부활 안 해주시요?
아, 형수 죽었구나.
어? 이거
나 뛰었어.
아니요, 다 지금 다 틀렸어요. 지금 틀려갖고 지금 입구로 다 왔어 또.
아, 진짜요?
예.
왜 틀렸죠?
아니 가만히 서 있는데 누가 막 뛰었어 아까.
내가 뛰었다.
그쵸?
응.
아, 누군지 못 봤는데 누가 뛰더라고. 그랬고 어? 이게 맞나? 그러고 난 가만히 그냥 있었는데 역시 틀렸어.
오른쪽 아니야, 오른쪽. 그래, 여기 맞잖아.
근데 아까는 딴 데 간 거 아니에요?
그래?
오른쪽 앞, 아 여기 오른쪽 앞에 이거네요. 그리고
서측
지비를 좀 깔았으면은 그 지비 위에 좀 올라가라. 사람 좀 기분 좀 좋.
아 이거 바닥 저기 데미지 들어오는 바닥 아니었어요 이거?
아, 그랬어?
아 제가 와린이라 잘 몰라요.
아, 그치. 좀 배워라.
제가 와린이라 잘 몰라요. 어이씨 이거 데미지 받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좀 배워라.
어이구 도망가야겠는데?
잘 도망가네. 잘하네.
이런 거 도망가는 거라고 배웠어요. 바닥 위에 있는 거 아니라며. <coughs> 아유 토요일 날 일 안 하는데 모처럼 일을 여기죠 여기.
맛있는 거 뭐 제주시하고 뭐 먹고 왔나?
그냥 저기 뭐야 그거 콩국수.
콩국수. 형 어디 갔어요?
아, 딸내미 데리러요. 오늘 학원 갔거든.
날뛰는 전불가시
아 네, 딸내미 차를 한 대 사줘야겠는데요?
<laughs>
<laughs> 나 발 묶였어 발이. 아씨.
폭길하고 있다 지금.
아까 발이 묶여갖고 그거 잽잽이를 못 피했어. 계속 맞고 있었어. 아, 내 맘 알아주는 거는 역시 힐러뿐이에요.
날뛰는
알고 이렇게 막 포키를 이렇게 해주시고.
전불가시
차다.
일단 형수한테
이거 힐량 들깨형을 따라갈 수가 없는데 이거?
대본 알려주고 형수를 자꾸 죽어 싸서.
들깨형 힐량을 따라갈 수가 없어.
시끄러. 그런 식으로 똥꼬 빨아주는 소리 하지 마.
뭘 빨아요? <laughs> 이거 저기 뭐야, 덫 여우 사술
나 사술 어디지?
여우
사술이, 아, 사술 개구리 이거구나.
빼는 건
음.
0. 진짜 내가 그랬죠. 이거 블러드 오면은 이 파티 헬파티라고. <laughs> 블러드가 와버렸어. 어떻게 할래요? 이거 근데 써도 소용이 없는 게 얘는 phase가 있어갖고 70, 40, 10에 무조건 넘어가니까 별 의미가 없어요. 그냥 막내매에서 써요. 막내매에서. 라고 말했는데 양꾸님이
얼음땡.
어,
써버리진 않겠죠 설마?
사술.
손바닥치기.
다음에는.
피구.
아이, 와 이리 촘촘하노?
살짝 옆으로 한 발자국만 피해주면 돼요. <clears throat>
얼음땡.
여우 나온다.
얼음땡 여우 용하고 누가 맞은 것 같은데 아니라고 해줘요.
손바닥치기.
나는 아니야.
알아맞히기.
누가 맞은 거라고 아니라고 얘기해줘요. 여우를 맞을 리 없잖아. 색깔 여우 뭐야 이거? 테두리 아닌데? 어씨 뭐냐?
색깔 없는
색깔 없는 거. 그렇지.
이게 진짜일 리
역시
얼음땡.
없어. 어, 여우.
색깔 없는 거.
사술.
사술 양변 예, 0번이거든요. 숫자 0번.
영변이, 어디, 영, 저, 여우. 뭐, 그게 어딨노? 사술이지.
아니 그니까 사슬이고 양변이고 전부 다 0번에 넣는다고요.
양변이 어딨어? 그건 니 거고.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한다고.
손바닥치기. 알아맞히기.
깼다 저거. 색깔 있는 거.
아이, 또 깨졌어, 얘 또. 아, 나 환장하겠네.
색깔 있는 거.
얼음땡.
여우 또 사술. 아이, 3초. 빨리 빼라.
색깔 있는 거. 나 피가 안 받아지는 거 같냐 어째?
힐 있는 거 뭐야? 이게 왜 힐이 안 들어오는 거 같지 느낌이?
어, 안 들어가고 있었어.
아, 그래요? 맞구나.
잘하네.
치유량 내가 1등이네 이제.
치유라? 아닌데, 내가 1등인데. 이번 판만 그렇겠지. 종합으로 보면 니네 반판은.
저는 그때그때 보잖아요. 그때그때로. 그거를 종합으로 보고 저게 안 해요.
그러니까 야매지. 그러고 오지 말아줘.
저항 촉진. 재생 촉진.
어, 왜, 내가 여기 있는데.
저 뭐야? 휘발성 파열은 뭐죠 저거?
왜 또 살아나? 바로 앞에 살아나지.
바로 앞에 여기. 클릭을 했으면. 클릭 안 했네 근데. 앞에.
그러면 저쪽에 그거 수수께끼 그거 있는 데도 살던데.
예. 소리. 오, 영절 good. 그렇게 하면 돼요. 영절. 써버리는 거야.
날
깔고 봐야지.
어, 나 죽겠다, 야. 아,
뛰어요. 왜 죽어요? 도망가면 되지. 이거 도망가면 돼요 그냥. 도망가고 힐. 이거 로즈님이 캐리한, 나 지금 딜은 내가 무서워서 못 보고 있어 지금.
뭘.
딜. 그러니까 미터기는 못 보고 있어. 그냥 치유량만 보고 있어요.
뭐 한다고? 맞다. 맞다.
저 집에 무슨 일 있어요?
네?
집에 무슨 일 있어요?
왜요?
아니요?
응, 없음 말고.
저항 촉진.
왜?
왜요? 왜 무슨 갑자기? 갑자기 안부를?
아니, 요새 평소 안 들어오시길래.
재생 촉진.
아, 어제는 친정 부모님 그 코로나 그거 맞으시는 것 때문에 거기 병원에 같이 갔다 왔고, 아, 어제가 아니고 그저께구나.
아,
그리고 어제는 이제 딸내미 뭐 학교 숙제가 있어가지고.
하나 없다.
아니,
밤에 형 갔다 왔다면서. 밤에 배드민턴하고.
예, 아, 너무 힘들었어요.
형수 죽는다.
아, 운동하시는 거예요?
예.
몸짱? 몸짱 되시게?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딸내미 체육 숙제.
아,
그거를 이제 찍어가지고 몇 개, 까지가 만점이 있어요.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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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그거를 몇 개, 저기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찍어서 그걸 선생님한테 보내야 돼.
그러면은 그 성공할 때, 예를 들어 뭐 100개면은 100개 성공할 때까지 계속 찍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제 그러니까 뭐 100개는 A, 뭐 90개는 B, 뭐 이런 식으로.
어우, 그러니까 그 편집 진짜 기가 막히게 해가지고 그거 <laughs> 10개씩 10번 해가지고 100개를 이렇게 한꺼번에 한다든지 그런 실력은 아니고.
안 되겠죠.
아니 그러니까 안 걸릴 정도로 막 편집을 막 이렇게
아, 네. 어, 못해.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해가지고.
네.
아, 그 정도로 노력할 티가 안 날 정도로 편집할 노력을 한다면은 그런 사람은 A를 줘도 된다 이제 그 말을 하는 거죠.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런 꼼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지금 이따위인 거야.
정치하셔야겠는데?
정치하려고.
나라 걱정을 그렇게 해주시고.
재생 촉진.
우리 집값이 안 오르는 건 나라가 개판이라.
그냥 걔네들은 피하시고 그 뭐야 타르 들고 타르 깔고 왕 맞짱 뜨지 말고요 걔네들이랑.
아니, 아까 그 이번 판도 이거 시클 못 하겠네, 5단 또.
예. 에이 설마.
이게 지금 83%야. 얘야.
예, 83%인데 왜요?
아, 이럴 줄 알았어.
어디 있노, 또.
누가 떨어지신 것 같은데?
좋았어.
낙사네.
에이 설마. 아니죠?
아니, 피할 데가 없었어. 피할 데가 없었어.
낙사는 부활도 안 된다.
부활은 힐러는 돼요.
아싸, 맞는데?
힐러는 돼요. 힐러는 100m라 힐러만 돼. 부활이. 4분 40초인데 블러드 키면 되지 않을까요?
피했어.
안 되나?
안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보죠. 죽지만 말 않으면은 될 것 같은데.
오, 왜 자꾸 나한테 왜 떨어뜨리는 거지? 동수 어딨노? 동수는 왜 자꾸 두드려 맞고 이러나? 형 어디 갔어요? 형, 뭐, 요새 너무 바쁘네.
몰라.
네?
응, 응, 응.
92%잖아.
왜 얼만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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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오빠, 엄마가 얘기했지. 비쌀 거라고 얘기했지.
그냥 얼만데? 오픈을 해, 엄마.
저항 촉진.
하나에?
재생 촉진.
모자랑 이렇게 있었잖아. 어, 키만? 응.
저항 촉진.
차단.
나 안 돼. 아니, 네 돈도 안 돼. 무슨 15만 원씩이나 무슨 그 옷을 안 돼.
저항 촉진.
뭐가 15만 원이에요?
너 그 얘기를 너,
아, 그렇게 하면 들기 형이 하나 사주겠죠. 뭔데요? <laughs>
응?
뭔데?
그거를 너 아빠랑 할머니한테 얘기해. 너 받아서
패밀리 미팅 중이다. 조용해라.
그렇게 해서 얼마인데? 일단은 가격표를 가져와봐.
저항 촉.
가격표를 가져와봐.
와, 따야. 1 박스디.
아, 엄마
1등, 1등 형님 1등 힐.
이상.
어우,
아, 힐러가 1등 하는 게 당연하지, 씨.
1등인데요? 힐러가?
뭐라고?
힐러가 힐 1등인 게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지.
오, 힐러인데 그럼?
힐러 도대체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 조렙이면은 동등한 렙이고 하면은
자, 블러드.
블러드 왔다.
아, 엄마가 그때 분명히 그랬지.
산성 배출.
그 콜라보 한 거는 분명히 비싸다고.
기생성 통정.
차단. 마나헤일 토템님 까세요 형님.
아,
정신의 연결.
마나 없는 줄 알았다, 씨. 어, 물, 물, 물.
아이, 잠깐만, 엄마 이거 하고 있잖아. 엄마한테 좀 링크를 전해준가. 엄마가 나중에.
아,
극딜, 극딜, 극딜.
산성 배출.
응?
기생성 무력화.
차단.
응.
대안 가속화. 흡수.
산성
산성 배출. 신경지배.
나 실 거리가 안 나온다, 야.
이게 사이즈가 있어?
정신의 연결.
아,
아니세요.
거기가 걔랑 저기 하는 거야?
산성 배출.
아,
대안 가속화.
사냥감의 정신의 연결. 신경지배.
수고하셨습니다.
아, 5단 겨우겨우.
여기서부터 여기 한
뭐야?
어, 예.
줄까지.
미터기 무엇?
옷 안 입고 안 봐도 되고.
그래서 네가 사고자 하는 게 뭐 뭔데?
이거랑
음. 잠깐만, 가격이 얼마야? 음.
뭐,
하얀 거?
나 쐐기가 어디고, 고투 6단.
안 됐어요? 어디 더 가실래나?
나야 뭐 어디 가든 좋지.
원래 이게
아이고, 1000 나왔어. 1000 안 쓰실 텐데. 바유네.
상의 바지 상의 바지.
저는 아니다.